따라서 서머나는 소아시아 도시들 가운데서 지리적으로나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그로 인해서 복음이 순수하게 전달되지 못하고 황제 숭배가 성행하는 등 혼합화와 박해가 뒤따른 도시였습니다. 한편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는 본 서신외에 잘 알려진 것이 없으며 다만 폴리갑의 생애에서 바울이 이곳에 전도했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의 제자이며 서머나 교회 초대 감독이었던 폴리갑이 이곳에서 순교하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크게 이제 서머나 교회가 겪은 상황들을 이렇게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의 숭배 강요. 황제는 곧 신이다. 그렇기 때문에 신을 섬기지 않으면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황제의 숭배 강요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배척한 유대 열성분자들, 유대교인들이죠. 하나님의 아들로 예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제 전하고 또 자신들이 십자가에 죽였다, 뭐 이런 얘기들 자꾸 들으니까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로마 제국의 유대인들은 황제에게 제사하는 일을 법적으로 면제를 받았었습니다. 그들의 열심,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굉장히 특출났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로마 제국에게 황제에게 제사하는 일을 면제받았지만 이 회당에서 쫓겨나면 이제 유대인으로 간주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면책을 누릴 수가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2장인데 3장이라고 잘못 적혔네요. 2장 8절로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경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네, 서머나 교회와 관련돼서 특별히 성경이 뭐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기록하고 있지 않고요. 요한계시록 2장에서도 세 구절, 네 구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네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교훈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이제 서머나 교회에게 주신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부분들을 기록하면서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이 사사기 이사야 44장 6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처음과 나중 되신 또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신 것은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서머나 지역이 황제 숭배 사상이 가득한 그런 지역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제에게 황제는 신이다 이렇게 이제 고백하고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직장생활, 사회생활, 경제적인 이런 모든 부분들을 박탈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황제의 이 우상 황제 숭배가 굉장히 강력하게 진행됐던 상황이었는데, 그런 중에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히 교회에 함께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부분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4장 34절에도 보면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시죠. 영생하신 분이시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것들을 기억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상황, 그러더라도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섬겨야지 라고 하는 생각은 지금 이렇게 당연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저희들이 이와 같은 환경 아래 처하게 된다면 과연 우리가 담대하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 부유한 항구 도시였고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왕래했었고 또 유향이 향료가 판매되는 이런 지역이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살 수 있는 그런 도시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유롭게 부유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그 부함을 포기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쉽지 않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믿음의 거장은 아주 이렇게 공산주의나 핍박이 심한 그런 나라에서 나오지 않고 부유하고 환경이 좋은 그런 나라에서 나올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정말 어려움과 곤란과 핍박이 강력하면 오히려 거기서 이렇게 믿음을 구하고 상황들을 바라보는 이런 상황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이 자유롭고 모든 것이 풍부한 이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그것들을 포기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야 하는 이와 같은 부분들이 참 어려운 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 주님은 이 서머나 교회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여기 환난과 궁핍, 말씀드린 대로 이 환난에 해당하는 헬라어 들마시는 무거운 물건 밑에서 눌려 부서지는 것을 의미하는 말로 신앙으로 말미암아 받는 외부적 핍박을 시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어려운 일인지, 특별히 이것들을 반대하고 그 반대 세력들이 통치하는 이런 문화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말씀이나 어떤 예화를 들면서 어느 지역에 누가 그렇게 믿음을 결단했다, 이런 부분들을 들을 때 아유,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제가 이제 남아공 단기 선교를 이렇게 다니면서 현지에 있는 성도들, 특별히 청년들의 그 문화 속에서 겪는 그와 같은 어려움들을 듣게 됩니다. 남아공만 해도 결혼을 하려면 남자들이 지참금을 신부에게 줘야 되는데 그 지참금이 우리 돈으로 생각하면 소 3마리 정도 되는 값이라 그래요. 근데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뭐 그런 돈을 벌 수가 없죠. 뭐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소 3마리 값에 되는 지참금을 주고서 신부를 데려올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믿음에 구원받은 청년들이 이제 모임에 들어와 있는데요. 그러면 이것을 순종하는 일에 형제들이 어려울까요? 자매들이 어려울까요? 성경적인 결혼, 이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형제들이 어렵겠어요? 자매들이 어렵겠어요? 예. 형제들은 어차피 내는 거 안 내면 좋지, 말씀이 그렇다면 뭐 그럼 참 좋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자매들은 그것을 전통적으로 계속 받아왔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고 결혼한다는 건 이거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뭐 관계를 통해서 아이를 낳아도요, 같이 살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부부로 인정을 못 해줍니다.
이런 가정들이 실제로 있고 그들 가운데 구원받고 또 이렇게 모임에 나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참 어려운 일이죠. 그리고 그들의 문화가 이제 아이들이 그 청소년기를 지나고 이제 성년이 되면 이제 성인식 같은 걸 하는데 산에 올라가 가지고 실제로 이제 야생에서 할례를 행하고 그곳에서 이제 2달, 3달 정도 이렇게 머물게 되는데 그 안에서 살아남든지 뭐 감염이 돼서 죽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다 시간을 보내고 나면 이제 마을로 돌아와 가지고 막 성대하게 잔치를 벌입니다. 돈도 없는 사람들이 각 집에 있는 소도 잡고 뭐 돼지도 잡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성인식을 아주 집집마다 성대하게 치러줘요. 그런 식으로 이제 자신들의 부족의 성인임을 인정받는데 구원받은 청년들이 그럴 수 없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못 가겠다. 나는 못한다. 나는 산에 안 올라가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을에서 핍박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서 과연 그것들을 거절하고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해서 우리는 가지 않겠노라. 뭐 마을에서 쫓겨나도 괜찮다. 뭐 이런 마음으로 참 가지 않고 그들의 문화에 합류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참 감동이 됩니다. 이런 황제 숭배 사상의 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그분만 섬긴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죠. 그냥 상황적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외적인 핍박으로 인해서 이제 물질적인 빈곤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지금이야 뭐 사회복지제도 이런 게 잘 돼 있어가지고 뭐 실업급여도 나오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그때 당시엔 그런 게 없었죠. 그런데 경제생활을 하지 못한다면 궁핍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 때문에 이 직업을 박탈당하고 모든 물질을 빼앗기고 이런 일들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황제 숭배 사상, 황제는 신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거부하면 직장이 박탈되고 재산이 몰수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서머나 성도들은 큰 환난과 궁핍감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참 놀랍게도 우리 주님은 이러한 서머나 교회에게 말씀하시면서 환난과 궁핍을 알지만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서머나 도시 자체는 부요한 도시였죠. 그러나 서머나 교회는 온갖 핍박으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궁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부요하다고 말씀하시고 인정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뭐 위로가 과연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너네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지만 너네 참 부요한 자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이것은 겉으로는 궁핍하지만 내적으로 정결하고 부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1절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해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예, 우리는 겉으로는 부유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하지 못하면 가난한 자죠. 그러나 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겉으로는 가난했지만 그 안은 주님으로 부요한 이런 상태임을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6장 10절에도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신분, 이것은 이 땅을 살면서 허락된 부여와 환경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부요한 이와 같은 삶이 되어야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부요하지만 영적으로 궁핍했던 라오디게 교회하고는 굉장히 반대되는 이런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칭 유대인이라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이 서머나에 유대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었는데요. 그들 가운데는 이제 서머나의 유력한 위치에 오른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것이죠. 황제 숭배를 해야 되는데 거짓말로 이제 로마 제국을 충동해가지고 서머나의 감독이었던 폴리갑을 처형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고 그들이 아브라함 혈통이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손이다 라고 하는 이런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성도들을 박해했던 것이죠. 실제로 초대교회 여러 이단들과 잘못된 사상들 가운데 유대주의는 가장 포괄적이고도 무서운 기독교 진리의 훼방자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와 같은 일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아는 것과 내가 들은 것과 내가 살아온 것과 다르게 이야기하고 그런 내용을 듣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을 공격하고 방해하고 핍박하는 이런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고 사탄의 회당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겉으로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오직 이면적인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나게 하는데요. 우리의 말로 또 뭐 겉으로 표현하는 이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삶에서 내 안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해 가야 될 것입니다. 보통 이 일곱 개 교회들 가운데 이렇게 칭찬하고 또 책망을 하게 되는데 이 서머나 교회는 책망이 없어요. 정말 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모든 부분에 완벽하고 부족함이 없고 연약함이 없어서 과연 이런 책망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뭐 성경에 굳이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말할 수 없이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오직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이런 연약과 부족을 덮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늘 죽음 앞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부인하면 살게 되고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분만 섬긴다 하면 죽게 되는 이런 환경 속에서 뭐 그 다른 어떤 부분들, 연약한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이 담대한 믿음이 이런 것들을 덮고도 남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어려움들이 없다 보니까 조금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런 부분들이 자꾸 크게 보여지고 비난거리가 되거나 판단거리가 되는 그런 상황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서머나 교회의 상황, 정말 이 동물 짐승의 밥이 되고 원형 경기장에서 웃음거리가 되고, 한마디 고백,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고백 때문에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서머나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부분들은 그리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관을 네게 주리라. 네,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참 지금도 너무 힘든데 앞으로 계속해서 받게 될 이런 고난, 이것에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고통스러운데 앞으로 이제 겪게 될 그와 같은 더 많은 고난을 생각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두려움이 점점 커지겠죠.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럴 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제 폴리캅의 그 순교 내용을 뭐 역사적으로 기록돼서 내려져 오고 있는데요. 사도 요한의 제자이면서 이 20살의 서머나 교회 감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신 유대인들의 사주와 로마 당국자들에 의해서 AD 156년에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 부활한 그리스도에 대한 유대인들의 증오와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로마 당국의 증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폴리갑이 화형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 폴리갑을 앞에 두고 이를 화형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이렇게 오래 뭐 예수를 믿는다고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이제 뭐 죽을 날이 얼마 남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내가 그리스도 부인하고 황제를 숭배한다고 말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폴리갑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86년 동안을 나는 그리스도를 섬겨왔는데 그동안 주님은 단 한 번도 나를 섭섭하게 하지 않았어. 그런데 내 어찌 나를 구속해 주신 내 왕을 욕하겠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화형 불을 다 준비해 놓고 지금 한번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해라. 그리고 황제를 숭배한다고 말해라. 그럼 이 화형을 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잠시 타다가 곧 꺼져버리는 불로 나를 위협하지만 이는 당신이 다가올 심판날과 악인들을 위해 예비된 영원한 불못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요. 무엇 때문에 지체하시오? 어서 당신이 원한 대로 하시오. 자기 몸에 불이 곧 살라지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이 폴리갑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선택했던 것이죠. 전해 내려오는 말에는 이 폴리갑이 화형을 당해서 이제 화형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이 폴리갑이 나는 이 불 때문에 막 이렇게 도망 다니거나 하지 않을 테니까 나를 나무에다 묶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이들이 폴리갑을 묶고 불을 붙였는데 참 놀랍게도 이 불이 이렇게 배 돛처럼 돼가지고 불을 한참 타올랐는데도 폴리갑이 타지 않고 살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창으로 그를 찔러서 죽였다고 하는 이런 내용이 이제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이 폴리갑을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서 보호하시고 지키셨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복음 그리고 성경 말씀이 이와 같은 희생을 통해서 전해져 온 것이에요. 누군가는 이 복음을 위해서 정말 목숨을 바치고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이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계속해서 마귀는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 가운데 살지 못하도록 유혹하고 핍박하고 실제로 이 폴리갑이 화형에 당하는 이와 같은 상황들을 보게 될 때 얼마나 두려움이 많아졌겠어요.
그렇지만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끝까지 순교로 자신들의 신앙을 증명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끝까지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켜갈 때 하나님께서 생명의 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생명의 면류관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운동 경기에서 승리자에게 주어진 승리의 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끝나고 나면, 이 경기에서 이기고 나면 그때 주어지는 이 관, 이것이 생명의 관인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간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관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참 우리의 결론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김강선님 통해서 들었지만 이 둘째 사망, 사망과 음부도 이기지 못하는 불못에 던지게 되는 이 둘째 사망에 들어간다는 것 정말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믿음으로 이 둘째 사망, 불못에 들어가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이 큰 위로가 되는 것이죠. 서머나 교회인들에게 지금 당장 이런 어려움을 겪고 때로는 순교를 당하고 이러기도 하지만 그들에게 소망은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하게 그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실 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성령이 주시는 말씀들은 성경에 뭐 더 많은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지만 구원에 이르게 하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고 거듭나게 하고 행실을 깨끗하게 하고 범죄하지 않게 하고 인생의 앞길을 인도하고 거룩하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합니다. 또 악한 자를 물리치게도 하고요. 앞길이 평탄하고 형통하게 하기도 합니다. 또 진리 가운데서 자유하게 하기도 하죠. 우리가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과연 우리가 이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고 있는지. 서머나교회 성도들 중에 귀 없는 성도들이 있었을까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신 말씀은 우리의 실제적인 귀가 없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되 그 말씀이 믿음으로 화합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이 나에게 실제적으로 다가오지 않는 이런 상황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일곱 개 교회들에게 동일하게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오늘날 저희들 동일하게 두 귀를 정상적으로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심겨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교훈 삼아서 우리 삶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